자, 블박차 녹색 신호에 갑니다. 사고 날 때 무슨 신호? 사고 날 때도 황색 신호. 예. 언제 황색 신호? 이때. 아, 여기서 급제동하면 어디쯤 멈출 수 있을까요? 26m면은 여기쯤 멈출 수 있었어요. 그랬으면 여기 멈춰서 오토바이 숑 지나갔겠죠. <laughs> 지금 벌금 200만 원 약식 기소돼서요. 정식 재판 청구했어요. 그래갖고 재판 날이 11월 13일이래요. 이 사건으로 변호사님께 도움받을 수 없을까요? 근데 이분 이미 작년에 변호사 선임했거든요. 왜 또 변호사가 필요한가요? 아, 고민이 많습니다. 기존에 선임했던 변호사와 계속 합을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게 이제 그 로펌은 담당 변호사 지정됐다가 그 변호사가 중간에 그만두는 경우 있어요. 혼자 개입하거나 개업하거나 다른 로펌으로 옮기는 경우가 있죠. 예. 그래서 이 처음부터 맡았던 그분하고서 계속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중간에 변호사가 바뀌었어요. 아, 근데 지금 변호사님, 전번에 변호사님 더 잘 맞았었나 봐요. 또 한 변호사님의 교통사고 관련 커리어는 그 어떤 변호사분보다도 믿음직스러운 것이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문철 변호사님 선임 요청을 드려야 하는 것에 대해 계속 고민했습니다. 이미 선임되어 있으니 현재 변호사 믿고 가라고 말씀 주시면은 그냥 1심까지 네, 진행하겠습니다. 그 변호사니까 그냥 함께 가세요. 그리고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네, 불안한 부분이 있으면 질문하세요. 이거요, 정해져 있습니다. 결론 정해져 있어요. 이거 결론은요, 유죄예요, 유죄. 자, 여기서 블박차 가보겠습니다. 블박차 황색 신호로 바뀔 때, 이때 여기서 26m, 여기 멈췄으면은 오토바이는 이렇게 지나갈 수 있었다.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만큼 갔기 때문에 이게 뭐 한 3m가 될지 5m가 될지 모르지만 여기서 왜 갔어? 왜 갔어? 왜 갔어? 아까 황색 불로 켜지는 순간 급제동했으면은 오토바이는 슉 지나가고 너는 사고 안 났을 거야. 요즘 법원 판결이 그렇게 나옵니다. 아, 요즘 법원 판결이요. 이거랑 똑같은 사고 하나 있어요. 저렇게 완전히 생짜배기 신호 위반한 사고. 아까 그랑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해보나 마나예요. 해보나 마나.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네. 자, 춘천입니다. 직자 신호에서 황색. 와. 자, 또 40, 51, 53. 여기 꽝. 언제 신호 바뀌었나요? 신호가 여기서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50, 50이면은 26m.
여기쯤 멈출 수 있었을 거예요. 여기 멈췄으면 이 차가 그냥 숭 신호 위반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마. 그래서 이걸 또 유죄라는 거예요. 1심에서는 신호 위반 아니라고 나왔어요. 근데 항소심에서 네, 지난 4월 12일 날 나온 대법원 판결. 그 대법원 판결 때문에 춘천지방법원에서 자, 이거 신호위반으로 바꿔. 원심은 신호위반 아니라 했어. 근데 무조건 멈추라고 돼 있잖아. 무조건 언제나 언제나 멈춰야 돼. 그 안에 들어가고 차가 막히고 말고 정체 현상 유발하고 신경 쓰지 마. 그래서 미리 황색 신호로 바뀔지도 모르니까 미리 속도 줄였었는데 왜 속도 안 줄이고 왜 50도에서 51인가 뭐 글로 갔어? 속도 미리 줄였어야지. 바로 멈췄으면은 2.8m. 자, 여기서 쭉 가다 멈추고 아까 신호위반차 여기 지나갔는데 요 사이가 2.8m라는 거예요. 2.8m. 왜 근데 여기 멈추지 갔어? 그게 신호위반이라는 거예요. 똑같아요. 조금 전에 그 오토바이 사고랑 지금 모든 법원에서 이렇게 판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그 변호사님 계속 같이 가세요 하는 이유는 제가 맡아도 역시 신호위반이에요, 이거. 예. 요새 법원에서 판박이 판결합니다. 이런 판결 똑같은 거. 똑같아요, 똑같아요. 무엇이 무엇이 똑같을까? 정체가 되든 어찌든 무조건 멈춰. 무조건 멈추지 않으면 그게 신호위반이고, 그리고 상대가 완전히 생짜비 신호위반이라 하더라도 네가 여기 끼 하고 멈춰서 옆으로 쇽 지나갔는데 왜 더 갔어? 그래서 너 신호위반 사고야. 법원에서 황색 신호로 바뀔지 모르니까 저 앞에 녹색 신호라 하더라도 미리 속도 줄이랍니다.